2천억 원대 횡령 배임, 최신원 SK네트웍스 회장의 첫 재판, ESG 리스크로 떠올라. 최신원 SK네트웍스 회장의 첫 재판이 30일 열리면서 세간의 이목을 끌고 있다. 특히 오너 횡령 배임 사건의 경우 ESG 평가 중 지배구조 부문에서 가장 배점이 크기 때문에 재판 결과에 따라 SK네트웍스의 ESG 경영에도 타격이 불가피할 것으로 관측된다. 법조계에 따르면 서울중앙지법 형사합의 23부는 이날 특정경제범죄 가중처벌법상 횡령 배임 사기 및 자본시장법 위반, 금융실명법 위반, 외국환거래법 위반 등 혐의로 기소된 최 회장의 첫 공판 준비기일을 연다. 검찰에 따르면 최 회장은 개인 골프장 사업 추진, 가족 친인척 허위급여 지급, 개인 유상증자 대금 납부, 부실 계열사 지원 등의 명목으로 SK네트웍스와 SKC, SK텔레시스 등 계열사 6곳에서 2,235억 원을 횡령 배임한 혐의를 받고 있다. 또한 2012년 10월 SK텔레시스가 신주인수권부사채를 발행하는 과정에서 자신도 개인 자금으로 유상증자에 참여하는 것처럼 속여 신성장동력 펀드가 275억 원에 달하는 BW를 인수하게 만든 혐의도 받고 있다. 이 같은 최 회장의 배임 횡령 기소 건은 SK네트웍스가 추진 중인 ESG 경영에도 걸림돌이 될 가능성이 짙어 보인다. SK네트웍스는 지난 29일 이사회 산하에 ESG 경영위원회와 인사위원회를 신설하는 등 ESG 경영을 강화해 나가겠다고 밝힌 바 있다. ESG 평가기관 서스틴베스트 관계자는 미디어 SR에 오너가 횡령 배임한 경우 주주가치 훼손과도 연관되는 문제여서 지평가 내 가중치가 가장 높다. 이사회 산하 ESG위원회 설치 등으로 점수를 높여도 오너 횡령 사건을 커버하긴 어려울 것이다 라고 진단했다. 책임의 시대, 기업가치와 사회가치의 조화를 추구합니다.